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자, 일단 겨-, 지금 랭킹전을 눌러봤는데 에스 원 시즌 티어 결산이 됐어요. 지금 보시면 시즌 성적으로 K코인이랑 그리고 아이템 할인권 이십 건전지 정도가 할인이 되는 그런 할인권을 받았는데, 일단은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스터 오 티어부터 이제 별을 올려야 되네요. 에스 투 시즌에. 그리고 티어를 달성하면 워리 캐릭터를 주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승, 승급 보상이랑 첫 승리 보상 이게 또 생겼는데, 일단 보시면 어딨지 이게? 네, 이거 보시면은 이게 쭉 해서 이번에 오십오 개 미션이 있네요. 이러면 여기서 코인이나 에너, 에너지 크리스탈 아니면은 이런 랭킹 포인트를 추가로 주던가 하는 그런 미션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지금 에스 투 도검 이런 식으로 지금 배경이 돼서 구월 구일까지 할 수 있게 되었는데, 자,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옆에 신캐도 있네요. 해봅시다. 지금 이분들이 거의 대부분이 지금 최소 레전드였던 분들인 것 같아요. 시즌 첫날이기 때문에. 이렇게. 아, 지금 라인이 왜 이러지? 판이라 손이 안 풀리네. 이렇게 이렇게 됐다. 방향 써주고 여기서 그냥 두 개 모을게요. 슛.
아, 너무 빠졌다. 부처 좀 많이 챙기려고 그랬는데. 오케이. 이렇게 받고. 아, 이게 안 맞네? 큰일 났는데? 잠깐만. 라인 왜 이러니? 자, 따라가 봅시다. 타임 어택 빌드로. 아이고, 이 등 해야겠는데? 아, 왜 이렇게 꼬였지, 라인이? 첫판이라 그런가? 손이 안 풀렸나봐. 아, 까비. 일단은 그 미션이 깨졌을 거예요, 지금. 보시면 첫 퀘스트 승리 포인트에서 구 점. 자, 바로 매팅이 바로 되네요. 두 번째 지라기 공룡 결투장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윙즈분도 있으시고 방, 살짝 빡센 방이 될 것 같은데 지금. 오케이. 어! 아, 드래프트 타이밍. 아, 이건 아니지. 큰일났다 이거. 아, 드랩 타이밍이 저렇게 나오네. 아, 연습 좀 해야겠는데? 요즘에 러쉬를 시즌이 거의 끝나가서 많이 안 하다 보니까. 아이고, 잠깐, 오케이. 큰일 날 뻔. 이거 박았으면 완전 회복이 못, 회복 못할 뻔했다.
아이고, 안 박아도 회복 못하네. 아, 실수 너무 컸다. 아, 어? 랭킹전 미션 포인트를 또, 또, 또 획득한다고? 뭐지? 어, 두 개씩 깨는 건가, 이번에? 아, 두 개씩 있네요. 지금 오늘 퀘스트 첫 승리랑 오늘의 미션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었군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부메 터널이고요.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어? 이거 아닌데? 어허, 카트 완전 망했네. 오케이. 어? 아니, 잠깐만. 큰일 났다, 이거. 이거 그냥 안 탈게요, 인드빌로. 이렇게 안전하게 가지고. 여기서, 오케이, 잠깐만. 허, 오케이. 아, 실수가 좀 많았는데, 아, 그래도 일 등 했네요. 아, 맵, 맵 자체도 좀 어려운 맵이어서, 그래도 다행히 일 등을 했습니다. 아, 큰일 날 뻔했네.
일단 이렇게 해서 이번에 시즌투 도검 랭킹전을 한번 세 판 정도 달려봤는데, 일단 지금 제일 높으신 분이 지금 챌린저 티어시네요. 네, 일단 마스터에도 아직 다들 계시고, 저는 이제 시작해서 일단 따라잡기는 살짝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백 등이 한번 마스터, 마스터 삼, 오케이. 일단은 랭킹전이 이렇게 오픈이 됐고요. 아직 시즌 패스는 오픈이 안 된 것 같네요. 그래서 일단 시즌 패스 영상은 또 나중에 오픈이 되면은 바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